네, 여기는 한진포구 어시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서울 올라가는 길에 점심도 좀 먹을 겸 해서 어, 한진포구 서해대교 입구에 있는 포구입니다. 여기가 횟집이 정말 많고요. 어, 칼국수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칼국수 좀 먹고 올라가려고 한진포구에 왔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서해대교가 되겠습니다. 이쪽이 선착장이 되겠네요. 물 아주 맑고 좋습니다. 자, 여기 해양경찰서도 있고요. 여기 횟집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손님들도 많네요. 우리가 갈 곳은 지금 조 박사가 칼국수집에 들어가서 주문을 해놨을 겁니다. 자, 차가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불법 주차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가 갈 곳은 저 사랑방 칼국수가 되겠습니다. 당진시 어촌 뉴딜 삼백사업 준공기념비가 되겠습니다. 꼼장어, 막창, 뒷고기, 홍어 삼밥, 조개구이, 아나고구이. 이야, 정말 많네요. 자, 커피 전문점도 있고요. 소풍, 베이커리 카페, 사랑방 손칼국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물 맑은 칼국수가 만원. 바지락 칼, 뭐로 시켰어?
바지락.
거의 해물 맑은 칼국수 시키지. 천 원 더 주고. 어, 잘못 시켰네. 대, 소라 숙회 이런 것도 맛있어요. 탕탕이도 있고. 와, 손님이 겁나게 많어.
우리 이따가 오빠 어시장 한번 가보자.
응?
어시장 한번 가보자.
아니, 그 다음 데가 지금 갈 시간이 없.
네 개 사요.
이야, 이 인분이 겁나게 많네. 바지락 칼국수 구천 원. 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